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뛰어놀자.
예뻐?
뽀롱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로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개구쟁이. 따라해야지. 따라해봐. 해봐.
꼭꼭 숨어라 숨바꼭질도 친구들과 하면 언제나 즐거워. 가위바위보 술래잡기도 뽀로로와 하면 언제나 즐거워. 뽀롱뽀롱 뽀로로로 언제나 즐거운 개구쟁이 꼬마 펭귄 뽀로로, 귀여운 내 친구 개구쟁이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뽀롱뽀롱 뽀롱 뽀롱 뽀로로.
예준아, 얘가 테디야? 아니야? 아니, 쟤. 응. 뭐야. 뽀로뽀로뽀로로.
우와! <laughs> 얘들아, 벌써 소풍 장소에 도착한 것 같은데? 우리 여기서 술래잡기도 하고 맛있는 도시락도 먹고, 우와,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난다. <laughs> 그럼 숨바꼭질 놀이 먼저 해볼까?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어이 참, 내가 또 술래가 됐나? 자, 모두 숨어. 숨자. <laughs> 꼭꼭 숨어라, 모두 모두 숨어라. 꼭꼭 숨어라, 빨리 빨리 숨어라. 살금살금 걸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깡충깡충 뛰어서 꼭꼭꼭꼭 숨어라. 여길 봐도 없고 저길 봐도 없고 어디 어디 숨었니?
우와, 뽀로로 여기 왔어.
어디 어디 숨었니? 어?
<laughs>
이쪽인가? 저쪽인가?
예준아, 얼굴이 이만해. 엄마처럼.
꼭꼭 숨었니? 모두 모두 숨었니? 꼭꼭 숨었니? 어디 어디 숨었니? 딸랑딸랑 걸어서 정답.
에디 어딨어, 에디? 저기 있네, 저기 있네.
꼭꼭 숨었니?
찾았어.
쫄랑쫄랑 뛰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여기 숨어봐도 저기 숨어봐도 거기 거기 보인다, 거기 보인다. 딸랑딸랑 걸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쫄랑쫄랑 뛰어서 꼭꼭꼭꼭 숨었니?
여기 숨어봐도 저기 숨어봐도 거기 거기 보인다. 거기 거기 보인다. 와, 찾았다. <laughs> 친구들, 이번엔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자, 뽀로로처럼 두 손을 들고 위로 하나, 둘, 아래로 하나, 둘.
해봐봐.
이제 바라봄 노래가 나오면 모두 함께 신나게 춤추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그게 뭐야? 알아?
모두 함께 Let's go!
<laughs> 몰라? 친구들은 다 아는데?
좋아요!
너, 너만 몰라.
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시시시시 신나게 노노노 놀아봐요. 모두 모두 모두가 기기기 기분 좋게 놀아봐요. Let's play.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재미있어?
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하하하하 웃으며 추추추 춤을 춰요. 모두 모두 모두가 기기기 기분 좋게 춤을 춰요.
여기 춤춰봐봐. 춤춰봐봐.
Let's dance.
빰빠라밤 빠라밤 빰빠라밤 빰빠라밤.
나쁜 일, 슬픈 일, 힘든 일은 다 잊고 좋은 일, 기쁜 일, 행복한 일들만 생길 거야. 뽀로로가 나나나 나타났다. 즐겁게 뛰뛰뛰 뛰어봐요. 모두 모두 모두가 기기기 기분 좋게 뛰어봐요. 점점.
오, 박수 박수 쳐야지.
신난다. 와, 얘들아, 여기 물고기도 아주 많은데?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강으로 갈까나, 입양에 가는데.
오.
오, 얘들아, 음악은 어, 어쩌지? 상어가 나타난 것 같다. 뭐? 상어?
무서워. 아이고, 덜덜덜.
얘들아, 우리 고래 친구를 불러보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고래 친구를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고래야!
깊고 깊은 바다에 어디 어디 어딘가에 세상에서 가장 즐겁게 노래하는 아주 아주 커다랗고 커다란 고래가 살고 있었대요. 고래야 고래야 아주 아주 커다란 고래야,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뿌뿌르르 가장 즐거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러줘요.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아주 예쁜 목소리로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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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르르 뿌르르 뿌뿌르르 뿌뿌르르.
신나게 놀고 나니까 정말 배가 고프다.
나도.
얘들아, 내가 너희들과 함께 먹으려고 맛있는 야채 파이 만들어 왔어. 어, 나, 나 됐어. 동글동글 양파는 먹기 싫어 싫어. 내 꼴 보고 보기에도 질색 질색. 제발 제발 맛없는 양파 마늘 양파 마늘 이제 그만. 동글동글 맛없는 양파 마늘 양파 마늘 빼주세요. 아니야, 양파야. 동글동글 양파를 소개합니다. 양파는 야채 나라 백기사. 양파 양파 동글동글 귀여운 양파 냠냠 짭짭 먹어주면 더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아, 그렇구나. 정말 맛있는 야채 맛있게 드세요.
울퉁불퉁 피망은 먹기 싫어 싫어. 빨강 초록 보기에도 질색 질색. 제발 제발 맛없는 피망만은 피망만은 이제 그만. 울퉁불퉁 맛없는 피망만은 피망만은 빼주세요. 울퉁불퉁 피망을 소개합니다.
우와, 피망이다. 피망 알지?
피망은 야채 나라로 이사. 피망 피망 울퉁불퉁 귀여운 피망 냠냠 짭짭 먹어주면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재미없어? 재미없대.
너무나
갈까? 어?
양파 당근 피망은 야채 나라 상품사 냠냠 짭짭 먹어주면 더 예쁘고 튼튼해지지요.
여기 있을 거야?